안녕하세요, 정토끼입니다. 오늘은 세차장에 왔는데 실내 세차를 하려고 왔어요. 실내 청소를 하고 약간 힘이 있으면 바깥까지 청소를 할 건데 일단은 목표는 실내만 할 거예요. 이때까지 세차하러 왔을 때 항상 힘들어가지고 안에는 못하고 맨날 밖에만 했었어요. 그래서 오늘은 날을 잡고 실내 청소를 하러 왔답니다. 근데 제가 집에서 뭘 들고 왔냐면요, 찌지징 <laughs> 청소기까지 준비해 왔어요. 진짜 이게 더럽다. 아니, 그 세차장에 있는 청소기가 있는데 그거는 바람막이 같이 바람 같은 거 진공 엄청 빨리 들어가는데 집에는 이런 브러쉬 같이 달린 팁이 있어가지고 요걸로 이렇게 쓱쓱쓱 해야 될 것 같더라고요. 바닥이 그때 잘 안 돼가지고 이제 청소를 한번 해볼게요. 여러분, 제가 갖고 있는 세차용품은 실내는 요거예요. 여기 있던 음. 소낙스 실내 클리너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제가 그냥 매장에서 산 거고요. 그냥 세차용품 파는 데서 샀어요. 요거랑 그 다음에 먼지 트는 거는 요렇게 양모 먼지털이. 그래서 어, 이거 어떻게 빼야 되노? 으흠, 느낌 좋아 보이죠? <laughs> 이걸로 먼지를 턴 다음에 세차 요거 클리너로 해가지고 닦아줄 거예요. 근데 지금 타올은 이런 그냥 극세사 타올 이래야 되나? 그냥 막 타올 이래야 되나? 이런 걸 하고 있는데 사실 실내 세차 어떤 타올을 써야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. 그래서 혹시나 만약에 아시는 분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다음에 세차할 때 참고할게요. 일단은 요거밖에 없어가지고 요걸로 할 거예요. 먼지가 많을 수 있으니까 우리의 요즘 필수 아이템 마스크를 끼고 할 거예요. 그리고 문을 다 열고, 어. 아, 밖으로, 아이고, 밖으로 열어야 돼. 피규어들은 요렇게 먼지털이가 있으면 훨씬 청소하기가 쉽겠죠? 미니쿠퍼는 여기에 이렇게 당길 수가 있거든요. 이렇게 요 보면 먼지가 많이 쓰여있죠. 이쪽에 털어줄게요.
이렇게 잘 안 되는 거는 나중에 청소기로 하면 되니까. 반대편도. 근데 뒤에는 진짜 거의 안 태워가지고 네, 요렇게 먼지만 쓸어줄게요. 자리 이거를 뒤로 빼가지고 청소기를 한번 돌릴게요. 홀매트. 여러분, <laughs> 세차장에 있는 진공청소기 저번에 한번 살짝 해봤었는데 그건 진짜 센데 가정용이랑 진짜 비교가 안 되네요. 아, 진짜 <laughs> 괜히 들고 왔어. 이거는 그냥 시트에 있는 먼지 같은 끼어 있는 걸로만 해야 될 것 같아요. 저 세차장에 있는 거 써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처음에 제가 좀 못했었나 봐요. 다행히 먼지 같은 거 꼼꼼히 저 페달 밑에나 이런 거는 요 조그만한 걸로 했고, 여기 옆에 틈새 같은 거는 세차장에 있는 걸로, 그게 더 얇으니까 그걸로 해볼게요.
아, 불 켜고 해야 되겠다. 이런데 먼지가 진짜 표시가 많이 나더라고요. 근데 비가 그쳤긴 그쳤나 봐요. 사람들이 점점 많이 오고 있어요. 핸들이 제 손이 사람 손이 많이 타니까 꼼꼼히 닦아주고. 그리고 여러분, 원래 미니쿠퍼에 이게 없어요. 이거는 뭐냐면 제가 그 차 나올 때 전방 센서를 추가한 거예요. 그래서 이걸 켰다 꼈다 해서 여기 원래 전방 센서가 있어요. 이게 그래서 삐삐삐삐 거려요. 근데 진짜 전 별론 것 같아요. 전방 센서를 얘기하자고 하면 일단 처음엔 너무 겁이 나가지고 당연히 전방 센서가 있어야 된다 생각하고 달았어요. 근데 얘가 너무 예민해요. 비 오는 날에는 특히 더 옆에가 안 돼 있는데도 또 삐비비비비 소리도 진짜 많이 나고 뭔가 거기 센서 쪽에 예민하게 되면 그래도 되는지 모르겠는데, 그러니까 더 그 원래 초보자니까 극도로 긴장을 하고 있는데 이 소리에 더 긴장을 하게 만드는 거예요. 이제 끄고 있어요. 저게 너무도 신경 쓰여가지고 도저히 못하겠더라고요. 진짜 소리도 대박 커. 삐빅 난리 난리 그런 난리도 없어요. <laughs> 진짜. 그래 오히려 더 신경이 쓰여도 지금은 끄고. 근데 처음에 내가 진짜 너무 운전이 미숙하다 하면 전방 센서를 다는 거는 좋아요. 왜냐면 이 소리가 나면 어 일단은 긴장을 하면서 어 뭐지? 이러면서 잠깐 보게 되긴 해요. 근데 만약 운전을 원래 잘하시는 분들은 굳이 필요 없는 것 같아요. 음. 그래서 그게 저, 저게 좀 돈이 좀 아깝긴 해요. 핸들 닦아줄게요. 여기가 제일 많이 보고 운전하는 곳이니까 깨끗하게. 이런 거 있으면 확실히 먼지가 더 아예 직접적으로 닿은 게 아니니까 좀 더 깨끗한 것 같아요. 여러분, 이제 실내 세차는 끝났어요. 어, 실내 세차는 뭐 생각보다 뭐 어려운 건 없어가지고 먼지 털고 매트 빨고 그 다음에 이제 닦고 먼지 같은 거 하면 돼가지고 오늘은 빨리 끝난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시간이 좀 얼마 안 걸린 것 같아가지고 외부 세차도 하고 저는 이제 마무리하고 집에 가려고 합니다. 여러분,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고요. 모두 모두 행복하세요. 안녕! 바이!